안녕하십니까, 한창연입니다. 오늘은 작년에 그 후반기에 잠깐 유튜브로서 안내 드렸는데, 한국에 있는 부동산을 팔았을 경우에 미국의 세금 보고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직까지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또 지난번 유튜브 내용보다는 조금 더 질문을 받은 내용을 보충해서 한번 좀 업데이트된 걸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미국의 모든 세금 보고를 할 때 내가 미국의 세금 보고를 한국의 수입을 매매를 보고를 해야 되는 신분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확인을 먼저 해야 됩니다. 즉 미국의 납세 보고해야 될 의무가 있느냐, 아니면 미국의 납세 보고할 될 의무가 없는데 한국의 부동산 매매건을 또 보고를 할 이유는 없겠죠. 그러면 미국 세법상 거주자와 비거주자는 뭐 다른 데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일단 간단히 얘기하면은 내가 영주권이라든가 시민권이라든가 미국에 183일 이상을 살았을 경우에는 미국의 납세자로 분류되기 때문에 월드와이드 인컴, 즉 해외에서 벌어진 모든 과표 대상이 되는 세금 수입에 대해서는 미국에도 세금 보고를 해야 된다는 것이 기본입니다. 따라서 이제 여기에 따라서 한국에 있는 부동산을 내가 팔았을 경우에 세금 보고를 어떻게 해야 좀 줄일 수가 있고 어떻게 좀 해야 절세가 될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뭐 한국처럼 장기 보유에 대해서 뭐 9억 원, 뭐 여기에 대해서 뭐 공제 이런 것이 없고, 기본 이론은 간단하게 산값에서 판값에 이익이 남으면 내라. 이제 이것이 기본 포맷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들어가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더 경비로서 공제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당연히 취득가격이겠죠. 내가 구매했을 때 내가 상속을 받으시거나 증여를 받으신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국에다 증여세를 국세청에 신고할 때 아니면 상속세를 신고할 때 그때 평가 금액, 산출된 그 과세된 금액이 여러분의 취득금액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취득경비, 예를 들어서 상속세를 냈다, 증여세를 냈다, 아니면은 뭐 법무사 비용이 들어갔다든가 세무사 비용이 들어갔다든가 뭐 등기 비용이 들어갔다든가 이런 것이 이제 취득 경비가 또 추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 갖고 있었던 그 부동산이 임야가 아니고 어떤 건물이 있을 경우에 증축이나 개축 이런 그 공사비가 큰 공사비들이 들어갔을 때 그 공사비도 포함해서 투자 금액이 되기 때문에 원가에 포함시킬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여러분들이 뭐 아파트라든가 아니면 또 어떤 그 각 토지를 갖고 있어도 부동산세를 납부를 매년 했다든가, 그래서 그 건물을, 그 땅을, 그 부동산을 유지하는데 매년 들어갔던 유지비도 내가 구매 원가로 지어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그 상황이 내가 총 구매한 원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계약서 이번에 파셨죠? 파셨으면 판매가에서 판매 경비, 부동산 브로커피라든가 아니면은 법무사 이런 비용, 그 다음에 추가로 여러분들께서 단순히 관광 아닙니다. 단순히 그 건물을 팔기 위해서 내가 한국을 나가야 됐기 때문에 했던 출장 비용, 이런 비용을 공제하면은 판매 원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판매 원가에서 여러분들이 아까 그 합했던 취득 총 구매 경비를 빼면 차액이 나오죠. 그 차액이 즉 미국에다가 세금 계산을 해야 되는 영어로 capital gain을 신고해야 될 과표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금 그 양도 이익이 나왔을 때 혹시 그 한국에 그 임대를 했던 건물이었으면 감가상각비를 했던 부분이 있으면 그것은 다시 수입으로 들어와서 추가로 이익금이 좀 더 늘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었던 부동산을 그것이 내가 주택이나 그런 것이 아니고 임대소득으로 해서 감가상각비로 매년 어느 정도 건물의 마모나 이런 그 픽스처의 마모를 여러분들이 세금 경비로 제했다면 나중에 파실 때는 그 제했던 경비를 다시 이익금으로 추가해서 미국도 세금 내게 돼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할 때는 한국 세법으로 미국 세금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미국 세법에 의해서 미국 세법의 방식에 따라서 다시 양도 이익금을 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것 같이 해서 이제 양도 이익이 나왔습니다. 그럼 양도 이익이 나오면 한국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지방세, 국세 이렇게 내죠. 보통 보면은 지방세가 국세 한 10% 되고 이렇게 내는데, 일단 양도 이익이 나온 미국에서 나온 금액에서 연방 세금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속한 주정부 또 시정부나 아니면 로컬 정부, 예를 들어서 뉴욕 같은 경우는 뉴욕 city tax가 따로 있죠. 그렇죠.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필라델피아 city tax가 따로 있고, 그 따로 세금을 계산해서 해서 이제 세금이 산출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한국에 낸 세금에 대해서 이제 혜택을 마지막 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내가 한국에다 세금을 냈습니다. 그렇죠? 한국에다 세금을 냈는데 많은 분들이 한국에다 세금 냈으니까 연방정부는 세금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또 주정부와 시정부나 이런 데 대한 세금을 너무 무시했다가 의회에 큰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한국에 낸 세금은 계산할 때 두 가지 방법으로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같이 공통으로 쓰면 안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의 연방세입니다. 주정부 세금이나 시정부 세금은 한국에 낸 세금하고는 상관없습니다. 미국 연방세와 한국의 국세, 지방세, 한국에다 낸 세금을 견줘서 달러 to dollar로 서로 공제를 혜택을 보는 것을 tax credit이라고 그러고, 지금 같은 경우에 foreign tax credit이라고 합니다. 이 foreign tax credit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의 방법은 내가 한국에 낸 세금을 아예 앞에 판매 경비로 세금을 공제를 해서 내 양도 이익을 줄여서 세금을 줄이는 방법이 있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대부분의 경우 많은 경우 거의 다가 foreign tax credit, 즉 한국의 정부에 낸 세금을 미국 연방정부에 낼 세금과 서로 상쇄를 시키는 것이 제일 그래도 효과적이고 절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 한국의 세금을 60%, 70%를 내셨다, 만일 그랬을 경우에 아예 경비로 해서 양도 손실을 줄이는 것이 유리해지는 경우도 있다는 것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는데 또 많은 분들이 나 지금 미국 시민권자인데 미국 영주권자인데 한국에 나가서 지금 2, 3년 살고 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동안에, 한국에 살고 있는 동안에 건물을 팔았다. 그럼 나는 옛날에 뉴욕에서 살다 왔는데 캘리포니아에서 살다 왔는데 캘리포니아 세금을 내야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2021년에 거주하신 곳이 한국이라면 거기 한국에 계실 때 파셨기 때문에 각 주정부 세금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에 집도 있고 하는 상태에서 한국에서 나가서 반년 살고 뭐 이렇게 됐다. 그랬을 경우에는 주정부 세금을 내셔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점 굉장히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주정부 세금과 시정부 세금을 합하면 12, 13%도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 한국에 낸 세금은 주정부와 시정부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큰 혜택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정부마다 틀리는데 뉴욕 주정부 같은 경우는 개인 세금 보고에 항목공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우리가 당연히 연방정부는 itemized deduction이라서 항목공제를 하죠. 우리가 집에 대해서 부동산 tax 낸 거 이런 것들 다 공제받잖아요. 그런데 이 주정부에 보면은 연방에서 항목공제를 안 했어도 주정부만 따로 항목공제를 허용하는 이런 양식을 갖고 이렇게 허용을 하는 주정부들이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세금 보고하는 회계사와 각 주정부 세법을 더 상의해 보시기 바라는데, 그랬을 경우에 연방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부분들 그 내가 돈을 낸 금액을 달러 to 달러로 상쇄를 시켜서 세금을 줄여 나가는데 연방은 주정부나 이런 것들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13%를 다 내야 되느냐. 그러나 항목공제가 허용이 되는 주에는 여러분이 한국에 냈던 국세와 지방세를 여러분들께서 항목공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있던 주에 주정부 세금 보고입니다. 항목공제 부동산 경비, tax 경비로서 아니면 tax 경비로서 클레임을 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살 때 팔 때 환율이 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고스럽더라도 보통 보면 환율이 올라가요. 옛날에 1990년도 뭐 2000 초반에는 뭐 900원 대 1이 됐고 지금 뭐 1100 얼마 1200까지도 되기 때문에 같은 숫자를 놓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샀을 때 여러분들이 900대나 700대의 환율을 쓰게 되면 그만큼 산 금액이 달러로 계산했을 때 올라갔죠. 그죠? 그러면 그 얘기는 뭡니까? 양도 이익이 줄어들게 되죠. 여러분들이 많이 귀찮다고 2021년 세율을 같이 쓴다면 그냥 뭐 오케이 1200대 1, 그래서 내가 팔 때 1200대 1, 살 때도 1200대 1로 한다면 살 때 실제로는 700대로 하는 것보다는 더 낮은 달러 amount가 나오기 때문에 양도 차익이 커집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그 세금 보고 할 때 그 파는 해, 사는 해의 환율을 정확히 적용시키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연방세 할 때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나 한국에다가 5억을 냈는데 미국 세금은 3억이 나와 3억밖에 안 됐는데 미국 정부 세금이 내가 회계사가 세금을 계산하더니 한 뭐 5천만 원 더 내야 됩니다. 뭐예요? 그것이 Net Investment Tax입니다. 즉 부부일 경우에 25만 불 넘어가는 이 불로 이익에 대해서는 3.8%의 서차지 비슷한 추가 세율이 계산됩니다. 이것은 내가 한국에서 돈을 얼마를 냈던 상관없이 따로 separate로 charge가 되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미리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다 이제 2021년이든 2022년이든 여러분이 팔았습니다. 그러면 내년 세금 보고할 때까지 세금 안 내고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파신 그 기간에 해당되는 그 기간 동안에 Estimate Tax, 세금 예납제도라고 있죠. 그것을 작성 1040EX, 1040ES, Estimate Tax의 ES 약자입니다. 영어로 1040ES로 여러분들께서 세금을 미리 예납해 두셔야 내년에 세금 보고할 때, 그 다음에 세금 보고할 때 페널티와 이자와 이런 것이 부과가 되지 않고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세금 보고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